어느 날 학자가 운문조사께 여쭙기를 한 생각 일으키면 죄가 크다 하였으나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았을 때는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고 여쭈니까 조사께서 이르시기를 수미산만큼 그랬단 말이에요. 수미산이라는 것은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을 수미산이라고 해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 생각 일으키면 죄가 크다고도 볼 수가 있지요. 그런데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았을 때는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고 여쭈니까 수미산만큼 그랬단 말이에요. 도대체 이게 무슨 도리냐? 어째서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았을 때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고 여쭙는데 죄가 수미산만큼이라고 했다 이 말이에요. 어째서 그렇게 말했을까요? 대중이 이제 말이 없으니까 어째서 죄가 수미산만큼이라고 하셨을까? 여기에 한마디 하자면은 동염 즉 괴로다, 이렇게 한마디 할 것입니다. 선, 선공부, 선이라는 말은 저 우리 일물선원 불자라 하면은 다 아실 테지요. 선을 참선이라고 선이라고 하기도 하고 보다 분명하게 조사선이라고 한다. 조사선. 선, 그러면 조사선이의 불교가 생긴 이후 시간이 자꾸 흐르면서 불교의 본래 정신을 벗어나가지고 현학적이고 관념적으로 흐르면서 본래 불교와는 거리가 자꾸 멀어지자 본래 정신으로 되돌아가고자 하는 조사선이 일어난다. 이 조사선의 시조가 달마대사다. 달마대사가 초조다. 초조. 이십팔 대 조사가 동토 중국 땅에 와서 초조가 됐다. 이 말. 초조. 처음 초자. 초조다. 그 이후 많은 종장인 조사들이 배출되어 다른 종파들이 시들시들해지고 조사선이 불교의 중심이 된다. 이 조사선이 퍼져서 많은 조사들이 배출되는 내용을 보면 너무나 단순하고 간결하며 매우 순간적으로 깨달음에 이르게 된다. 기존의 어떤 불교나 다른 종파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다. 조사스님의 한마디로 더 나아갈 곳이 없는 구경, 구경의 경지에 곧 바로 도달하는 조사선에서는 그야말로 신선하고 경이롭기 거지없이, 거지없어서 이루다 표현하기가 참 어렵다.
뭐 깨치는 것은 뭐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고 장소도 없어. 자다가 목치미가 튕그러져 나가서 퉁! 그 소리에 깨치는 사람도 있고, 닭 우는 소리 듣고 깨치는 사람도 있고, 다야 빵구 소리 듣고 깨치는 사람도 있고, 뭐 깨치는 거는 뭐 장소가 없어. 아직도 가야 할 곳에 이르지 못한 한 제자가 스승께 다가가 묻고 답한 내용을 들려다보면 참으로 경탄스럽다. 어떤 것이 부처입니까? 하고 여쭈니까 스승께서 마음이 곧 부처이니라. 제자는 곧바로 알아듣고 크게 깨달아 더 깨달을 것이 없는 경지에 이르렀다. 여러분들은 왜 절에 수십 년을 다니면서 절에 와서 어떤 것이 부처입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없어요? 부처에 그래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는 게지. 용기가 없든지, 아예 발심을 못했든지, 물을 줄 아는 것부터 배워야 돼요. 무엇을 물어볼까? 학생이 공부 안 하면 질문거리가 안 생기거든. 공부를 자꾸 해야 질문거리도 생기고 화두 답도 좀 내놓고 그럴 건데, 요새는 답 내놓는 도반도 없어. 한때는 열심히 내놓더니 그 공부 안 하는 건지 해마쳤는 건지 도무지 당최.
제자는 곧바로 알아듣고 크게 깨달아 더 깨달을 것이 없는 경지에 이르렀다. 생명이 있는 모든 존재가 여기에 다다르면 비로소 할 일을 모두 다 마치고 더할 것이 없이 된다. 더할 것 없이 된다. 부족함이 없는 만족한 자리, 높고 높아 더 높은 자리가 없는 그 자리가 바로 부처다. 부처. 최종 목적지, 불교가 제시하고 이루고자 하는 마지막 목표, 거기가 어디냐? 구경각이다. 구경각. 대각, 묘각, 구경각이다. 구경각. 즉 완전한 깨달음에 이른 사람이 이름 붙여서 부처다 이 말이에요. 부처. 그러니 우리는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신 부처님의 제자야. 그러니 얼마나 참 다행이고 든든하고 자신감이 충만하냐 이 말이에요. 그런 스승을 우리가 가까이 모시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참 고맙고 다행한 일이냐. 인생은 무상합니까? 항상합니까? 뭐라고? 무상? 그건 관념이요. 또 이제 화두 공부도 안 하나? 이뭣고도 어디 가쁘서? 인생이 무상하냐? 항상하냐? 가장 엉꾸로 가까운 대답은 이뭣고야 알 수 없다 이 말이야. 이치, 이치에는 항상한 것이 있고 무상한 것이 있다. 이치에는 항상 무상 있지요? 그래 안 그래요?
지나간 천만억급의 한결 같아서 옛과 지금 고금이 없으면 항상한 것이며 쉬지 않고 천류하여 옮겨가서 흐른다 이 말이요. 천류하여 옛과 지금 고금이 있으면 무상한 것이다. 청정한 본지에서 나도 없고 법도 없으면 항상한 것이며 홀연히 한 생각을 일으켜 내가 있고 법이 있으면 무상한 것이다. 이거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생도 없고 사도 없으면 항상한 것이며 업에 따라 삼세, 과거, 미래, 현재 삼세에 떨어져서 생도 있고 사도 있으면 무상한 것이다. 여여이 부동하여 움직이지 아니하여 고와 낙, 괴로움과 즐거움이 없으면 항상한 것이며 모양을 취하고 버리고 하여 괴로움과 즐거움이 있으면 무상한 것이다. 한 생각이 만년이어서 한 생각이 만년이 되도록 끊어지지 않는다 이 말이요. 한 생각이 만년이었어 봄과 가을에 관계되지 않으면 항상한 것이며 때를 따라 성하고 쇠하여 봄과 가을이 있으면 무상한 것이다.
머물러 감도 없고 옴도 없으면 항상한 것이며, 인연을 따르고 깃틀에 응하여 감도 있고 옴도 있으면 무상한 것이다. 열반에 들어가서 만남도 없고 이별도 없으면 항상한 것이며, 인연이 화, 합하고 인연이 틀어져서 만남도 있고 이별도 있으면 무상한 것이다. 평등한 성품의 땅에서 결제도 해제도 없으면 항상한 것이며, 건기에 우리가 건기가 수승하다, 건기가 하열하다 그런 말이 있죠. 건기에 몰록 돈자, 돈과 점점, 차차 점, 점이 있어서 결제와 해제가 있으면 무상한 것이다. 오락가락한다 이 말이요. 금일 대중에게 묻겠으니 항상하다고 해야 옳습니까? 무상하다고 해야 옳습니까? 한마디 일러보세요.
도무지
도무지 당치 알 수가 없다고? 진짜 몰라? 모를 줄은 아네? 나보고 물으면은 여름에는 산들바람이 참 좋더라 이렇게 한마디 이를 것입니다. 항상하다 하면 부처일 것이고 무상하다 하면은 중생일 것이니 부처라야 옳습니까? 중생이라야 옳습니까?
그러나 여기에 이르러서는 옳고 그른 것을 따지지 않은 것이 참 좋다. 옳다 하면 둘 다 옳고 옳지 않다 하면 둘 다 옳지가 않다. 부처 가운데 중생이 있고 중생 가운데 부처가 있기 때문이며 항상한 가운데 무상이 있고 무상한 가운데 항상함이 있기 때문이다. 부처는 중생인 부처이며 중생은 부처인 중생이다. 항상함은 무상의 항상함이며 무상은 항상함의 무상이다. 그러므로 부처가 없으면 중생도 없고 중생이 없으면 부처도 없다. 이 말이에요. 또 항상함이 없으면 무상도 없고 무상이 없으면 항상함도 없다. 즉 부처와 중생이 둘이 아니며 항상함과 무상함이 둘이 아니니 둘이 아닌 가운데서 그저 수행을 해보는 것이다. 그러니까 나눈다든가 고집을 한다든가 따지면은 안 되는 겁니다.